미국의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고 곧 인상을 중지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연방 세금 보고를 한 미납세자들의 칠십칠 퍼센트가 평균 삼천칠십구 달러의 tax refund를 받았으며 이는 전년보다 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가족의 목소리를 복제해 보이스피싱에 악용하는 범죄가 고개를 들고 있어 연방당국이 주의령을 내렸습니다. 주택 구입 시 내는 down payment가 집값의 십 퍼센트로 줄어들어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사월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이민 이 순위가 사 개월, 비성직자 종교이민은 삼 년 반, 가족이민 이에이 순위는 이 년 반 후퇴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고 곧 인상을 중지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물가 잡기와 금융 안정을 동시에 추구해야 하기 때문에 소폭의 금리 인상 후 이르면 오월 회의에서 조기에 중단하는 방향을 잡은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물가 잡기와 금융안정이라는 두 난제에 동시에 대처하기 위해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소폭 올린 다음 조기에 인상을 중단하는 코스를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이틀간의 에프오엠씨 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마치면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기준금리는 사 점 칠오 내지 오 퍼센트로 오 퍼센트대 금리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연준은 특히 지난해 삼월부터 아홉 차례 연속으로 사 점 칠오 퍼센트나 올린 기준금리 인상을 곧 중단할 것임을 시사하고 나섰습니다. 연준은 성명에서 앞으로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에 안정시킬 때까지 기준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릴 것이라는 표현을 삭제하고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보고 물가 안정과 금융 안정에 필요한 추가 정책을 확정해 나갈 것이라고 표현을 바꿨습니다. 이에 따라 연준은 다음번 회의인 오월 삼일에는 한 번 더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리거나 아예 동결로 인상을 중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물가 잡기와 금융 안정이라는 두 난제에 직면해 두 과제에 동시 대처할 수 있는 코스를 선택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즉 물가 잡기를 위한 금리 인상을 일단 지속하되 인상폭은 최소폭인 영 점 이오 포인트로 원위치하고 금융 안정에 필요한 금리 인상 중단을 다소 앞당길 수 있음을 시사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물가 잡기를 위해서는 금리 인상을 지속하는 것은 물론 이른바 빅스텝으로 영 점 오 포인트를 올리려 했으나 최근 터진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의 파산 사태로 금융 불안이 불거져 금리 인상을 중단하라는 압박을 받았는데 그 중간선을 해법으로 선택한 겁니다.
연준은 이번 회의를 통해 인상을 중지하는 마지막 최종금리 수준으로 오 점 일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 때문에 오월 삼일에 차례야 한 번 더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리고 중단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은 올 연말 삼 점 삼 퍼센트가 될 것으로 내다봐 십이월 회의 때 삼 점 일 퍼센트보다 약간 높게 잡았습니다. 실업률은 올 연말 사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가고 지디피 경제 성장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저성장에 그칠 것으로 소폭 수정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연방세금 보고를 접수받은 지 한 달 동안 미국 납세자들의 칠십칠 퍼센트가 세금을 돌려받는 tax refund를 받았으나 가구당 평균 액수는 삼천칠십구 달러로 전년보다 십일 점 삼 퍼센트 줄어들었다고 아이알에스가 밝혔습니다. 세금 보고가 마감되면 세금 환급금은 삼천 달러 아래로 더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월 말부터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도 소득분에 대한 연방세금 보고를 접수받은 지 한 달 동안의 통계를 보면 예년과 마찬가지로 납세자의 대다수가 너무 많이 낸 세금을 돌려받는 tax refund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종 팬데믹 지원금이 종료돼 올해 tax refund 평균액이 줄어들 것으로 예고했던 아이알에스 국세청의 경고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가 발표한 한 달간의 세금 보고 통계에 따르면 사천오백구십팔만 건의 세금 보고서가 제출됐고 대부분은 e-filing으로 전자서류로 접수됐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접수 서류 가운데 거의 대부분인 사만 오천칠십이만 건을 처리 완료했습니다. 그 결과 처리 건수의 칠십칠 퍼센트인 삼천오백십사만 이천 건에 대해 더 낸 세금을 돌려주는 tax refund를 지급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삼천오백십사만 납세 가구에 모두 천팔십이억 달러를 refund로 지급했습니다. 이는 가구당 평균 삼천칠십구 달러를 지급한 것으로 아이알에스가 계산했습니다. 전년도 같은 기간의 평균 refund액은 삼천사백칠십삼 달러였기 때문에 올해는 근 사백 달러, 십일 점 삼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이미 올해 세금 보고를 접수하면서 각종 팬데믹 연방 지원금이 완전 종료돼 이번에 세금 환급금은 전년보다 줄어들 것이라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가구당 평균 세금 환급금은 중간 결과보다 최종 통계에서 더 줄어들기 때문에 올해에는 삼천 달러 아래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 국세청에 따르면 지난해에는 전체 세금 보고자의 육십오 점 팔 퍼센트인 일억 팔백육십이만 가구가 tax refund를 받았으며 가구당 평균 삼천백칠십육 달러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억 이천팔백오십칠만 가구가 평균 이천칠백구십일 달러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는 각종 팬데믹 지원금에 대한 세제 혜택이 없어지고 예전으로 원상복귀돼 가구당 세금 환급액도 이천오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 미만 사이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tax refund는 상당수 납세 가정에서는 삼천 달러 안팎의 거액으로 한 달 생활비와 맞먹고 십삼월에 보너스로 간주되고 있어 실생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연방세금 보고는 사월 십팔일에 마감되는 데다가 대홍수 등 자연재해를 겪은 캘리포니아 주민 등에게는 시월로 연장됐기 때문에 tax refund 최종 통계도 매우 늦게 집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가족들의 목소리를 복제해서 보이스피싱에 악용하는 범죄가 고개를 들고 있어 연방당국의 주의령이 내려졌습니다. 에프티씨 연방교육위원회는 모르는 전화는 받지 말고 전화를 받더라도 먼저 말하지 말아야 에이아이를 악용한 목소리 복제로 보이스피싱 당하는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챗지피티와 같은 검색 엔진에도 활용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목소리 복제와 이에 따른 보이스피싱에도 악용되고 있습니다. 에프티씨, 즉 연방교육위원회는 최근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이용해 사람들의 진짜 목소리를 짧게 녹음한 후에 긴 발언으로 늘리는 수법으로 보이스피싱 범죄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다고 경고령을 내렸습니다. 범죄자들은 우선 타겟으로 삼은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어 인사말을 비롯한 매우 짧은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는데도 무심결에 받아 Hello, 누구세요? 라는 간단한 물음만 해도 범죄자들은 이를 녹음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이 탑재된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긴 텍스트 문장을 집어넣으면 실제 인물의 목소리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범들은 이렇게 만든 긴 발언에 손주 등 가족의 목소리로 조부모 등에게 전화를 걸어 들려주면서 교통사고가 나서 치료비가 급히 필요하다거나 사고를 내서 합의금을 물어주지 않으면 감옥에 간다는 등의 이유를 대며 돈을 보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손주의 실제 목소리와 똑같은 에이아이 복제 목소리를 들은 나이든 할머니, 할아버지는 즉각 범죄자들이 알려주는 계좌 또는 선물카드, 암호화폐 등의 거액을 송금해 날리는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보이스피싱에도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을 탑재한 목소리 복제 프로그램이 악용돼 피해자들을 속여 거액을 가로채는 수법으로 발전됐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프티씨는 이 같은 범죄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모르는 전화는 최대한 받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무심결에 전화를 받았더라도 먼저 말하지 말고 전화를 건 측이 발언하도록 기다려야 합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탑재한 목소리 복제 프로그램들은 대부분 먼저 발언한 소리부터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똑같은 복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와 거액을 보내라고 요구한다면 일단 보이스피싱으로 의심하고 전화를 걸었다고 밝힌 해당 가족에게 역으로 전화를 걸어 현재의 상황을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해당 가족이 전화 연결이 안 될 때는 다른 가족들과 동시에 수소문해 그가 진짜 어려움에 처한 것인지를 파악한 후에 대처하면 된다고 에프티씨는 지적했습니다. 미국에서 주택 모기지로 내 집을 살 때 계약금으로 내는 down payment가 집값의 십 퍼센트로 줄어들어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고 내 집 마련 경쟁은 느슨해졌으며 집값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서 주택 모기지 이자율의 두 배 급등으로 내 집 마련의 여건이 악화됐으나 초기 계약금, 즉 down payment 부담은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서 내 집을 마련하려는 사람들의 삼분의 이는 주택 모기지를 얻고 있으며 모기지를 얻을 때 대체로 최고 이십 퍼센트까지 down payment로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시장의 냉각에 따라 down payment 액수와 비율이 올 들어 크게 낮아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동산 전문 업체인 레드핀이 조사한 결과 주택을 구입한 미국민들은 올 일월에 down payment로 평균 사만 이천삼백칠십오 달러를 냈습니다. 주택 모기지상의 집값의 십 퍼센트를 down payment로 낸 겁니다. 이는 일 년 전 십삼 점 육 퍼센트를 냈던 거에 비해 크게 낮아진 것으로 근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Down payment는 주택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 경쟁률이 치열하고 집값이 얼마나 상승하는지에 따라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근래의 절정기였던 지난해 오월 down payment 비율은 집값의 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팔려고 나온 집 한 채에 여러 개의 구입 오퍼가 몰리던 시기였습니다. 또한 주택 모기지의 삼십 년 고정 이자율이 삼 퍼센트에 불과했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삼십 년 고정 주택 모기지 이자율은 지난해 십일월 칠 퍼센트를 넘었고 현재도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어 삼 퍼센트대보다 일 년여 만에 두 배 이상 급등해 있습니다. 모기지 이자율의 두 배 급등으로 주택 거래가 얼어붙었고 경쟁이 급속하게 낮아졌으며 집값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 모기지를 얻을 때 내야 하는 down payment는 일 년 전에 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사 포인트 가까이 내려갔고 정점일 때의 십칠 점 오 퍼센트보다는 무려 칠 점 오 포인트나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모기지를 얻지 않고 전액 현금으로 내 집을 사는 사람들이 전체의 삼분의 일인 삼십이 퍼센트나 되고 있어 주택 거래와 집값, down payment의 급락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All cash로 주택을 구입하고 있는 비율은 올 일월 현재 삼십이 점 일 퍼센트로 일 년 전에 이십구 점 칠 퍼센트에서 증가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사월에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이민 이 순위에선 사 개월, 사 순위와 비성직자 종교이민에선 삼 년 반이나 후퇴하는 최악의 이민 적체가 발표됐습니다. 가족이민에선 오픈돼 있던 이에이 순위마저 승인일이 이 년 반이나 후퇴한 새 컷오프 데이트가 설정됐습니다. 미국 이민의 적체와 기다림 고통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수속하고 있는 가족이민의 이에이 순위마저 새 컷오프 데이트가 설정되며 사실상 이 년 반이나 후퇴했고 취업이민 이 순위는 사 개월, 사 순위와 비성직자들은 삼 년 반이나 뒷걸음했습니다. 국무부가 이십이일 발표한 사월 비자 bulletin에 따르면 취업이민에서 부과돼 있던 컷오프 데이트들이 대폭 후퇴했습니다. 특히 취업이민 사 순위인 특별이민과 비성직자 종교이민에서는 최종 승인일이 이천십팔 년 구월 일일로 접수 가능일은 이천십팔 년 시월 일일로 전달보다 삼 년 반씩이나 뒷걸음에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또한 석사 이상 고학력자들이 신청하는 취업이민 이 순위의 최종 승인일에 설정된 컷오프 데이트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로 사 개월 후퇴한 반면 접수 가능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에서 멈췄습니다. 취업이민 삼 순위 비숙련직의 경우 최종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접수 가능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로 전달과 같은 날짜에서 제자리했습니다.
이에 비해 취업이민 일 순위와 삼 순위 전문직과 숙련직, 오 순위 투자이민은 승인일과 접수일은 모두 오픈됐습니다. 사월 영주권 문호에선 가족이민에서도 한인들도 많이 신청하는 이에이 순위마저 컷오프 데이트가 생기는 등 극심한 적체가 더 악화됐습니다. 미시민권자의 이십일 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일 순위는 최종 승인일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에서 접수일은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에서 동결됐습니다. 더욱이 유일하게 오픈되어 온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이에이 순위의 최종 승인일에 새로운 컷오프 데이트가 이천이십 년 구월 팔일로 설정돼 사실상 이 년 반이나 후퇴한 셈이 됐습니다. 단지 이에이 순위의 접수 가능일은 계속 오픈됐습니다. 영주권자의 성년 미혼 자녀인 이 순위 B는 승인일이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에서 접수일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에서 멈췄습니다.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삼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서 접수일은 이천구 년 십일월 팔일에서 동결됐습니다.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초청인 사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칠 년 삼월 이십이일에서 접수일은 이천칠 년 십이월 십오일에서 제자리했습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